전운이 감도는 심마니 쉼터.
아, 그 사람 왜 그래 진짜? 똑바로 하라 그래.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언성을 막 높이면서 어? 지금 사기 아니야? 이러면서 계속 그런 거예요. 저기 내가 화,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억울한 일이라도 있었던 건지 미양 씨가 한참을 하소연하는데요.
관광지에 삼을 팔러 나간 적이 있는데 상인분이 한 분 계셨어요.
음.
상인가 그분한테 어, 여기서 어차피 이거 팔 바에는 이 품목이 더 낫지 않겠냐, 이거를 팔아보시라 이게 권유를 드렸는데 그분이 어, 자기도 관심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삼을 받아가셨어요.
제 생각에는 백오십, 이백 개? 백 사이에. 네. 정확하진 않아.
심마니들에게 산양삼을 공급받아 판매하던 상인이 있었는데 문제가 좀 있었던 모양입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전화를 하시겠대요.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네, 계속 받아주니까 제가 호구가 된 거예요, 지금.
아, 그걸 계속 받아주셨구나.
그러니까 그분이 여긴 어쨌든 삼을 받아간 대표니까 얘한테는 뭐라고 못하는 거예요. 하소연 하시는 거 받아줬는데 이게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
한번 저희 노인장 할 때 한번 나중에 놀러 와보세요.
하소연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솔직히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저희 뭐 어려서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뭐 이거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저희 아는 분이 가요.
정성껏 키운 산삼도 함께 일하는 친구도 무시당했다는 생각에 상희 씨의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네, 엄마 같은 사람이 딸한테, 딸 같은 애한테 왜 그렇게 말을 하세요?
궁시렁거리는 것도 아니에요.
아이, 욕하지 마시고요, 아줌마. 녹음을 왜 해요? 지금만 하고 있지. 지금 녹음해서 제가 뭐 할 것도 없고요. 그냥 이렇게 안 맞는 사람들끼리는 안 만나면 돼요. 네. 네, 네, 그냥 오시지 마시고. 네, 네.
한바탕 설전을 벌였지만 착잡한 마음을 감추기 어려운 상희 씨인데요. 심마니로 일하면서 가장 힘든 순간이 바로 이럴 때랍니다.
젊은 사람들이 하고 바빠 보이고 돈도 좀 벌고 가, 그런 것 같으니까 뭐 좀 찾아, 찾아온달까? 그런 사람 좀 있어. 응.
그,
응. 뭐 우리 엄마 아빠만 해도 잘 되면 그만두겠다 이러는데.
진짜, 이제는,
<laughs> 그럴 수 있죠. 응. 장난으로.
음, 장난.
나 너무 할 일 너 일을 하면 되잖아. 이렇게. 그럼 다 그게 저 제가 느끼기엔 다 책임감이죠.
산양삼 재배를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 때문에 참 속상할 때도 많답니다.
그냥 저는 그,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잘 나가는 요리사가 되고 싶, 아니, 잘 나가는 식당 주인이 되고 싶으면 원래는 요리하는 법부터 배워야 되고, 진짜 잘 되는 커피숍 사장이 되려면 사실은 원두 가는 것부터 배워야 되는데, 요, 요새 세상은 그냥 돈 벌면 커피숍을 사면 잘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약간 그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 여기 잘 된대, 여기 투자하면 나도 벌 수 있지 않을까? 진짜 자기가 심고 키우고 모든 걸 경험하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